오늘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정의의 심마니는 오늘도 이렇게 산에서 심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5년 전에 여기 한번 왔던 곳인데 여기서는 좋은 기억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또 왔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정상이고요. 여기는 8부가 되겠습니다. 8부. 8부 능선입니다. 좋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여기서 이렇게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산행합니다. 여러분 가깝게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도 같이 한번 보십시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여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여기가 아주 좋은 기억이 많아요. 너무너무 좋은 기억이 여기가 많은 곳입니다. 여러분 오늘 같이 한번 봐보시죠. 갑니다. 가겠습니다. 갑니다. 쭉 갑니다. 오, 오, 여기 이거 보이십니까? 와, 아, 삼구가 놀랬습니다. 아, 그렇다면, 와, 이거 놀래라, 놀래라, 놀래. 와, 놀랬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변을 더 샅샅이 한번 뒤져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세상에. 그렇다면 여기가 더 있다는 얘기예요. 씨가 말라서 여기에 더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천남성. 이거는 천남성이고요. 이건 천남성입니다.
봤으니까, 전 봤으니까 저기서 하나를 삼구를 봤으니까 여기 이 덤불을 더 한번 뒤져 보겠습니다. 수색을 더 해보겠습니다. 와, 요런데 아무튼 요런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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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보다니 대단합니다. 와, 세상에 이렇게 빨리 보다니 정말 신기록입니다. 신기록. 아, 야, 몇 분 만에 카메라를 켜자마자 거의 몇 분 만에 봤습니다. 이야, 참, 오늘 대박이네. 여러분 여기도 한번 쭉 보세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보시기 바랍니다. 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사구. 와, 와, 이럴 수가. 이거 온전한 사구입니다. 사구. 이야, 와, 이거 뭐야? 이거 뭡니까? 이야, 이거 사구입니다. 와, 이거 봐요. 사구입니다. 사구. 좋죠? 너무 좋습니다. 사구. 이렇게. 우와, 이거 뭡니까, 이거. 이야, 딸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쭉 이거는 여기 이렇게 제가 아니까 요것을 놔두고 요 주변을 다시 한번 이렇게 더 수색해 보겠습니다. 수색. 아하, 참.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야, 그럼 두 채 봤죠? 두 채? 자, 여기도 보겠습니다. 쭉 쭉 보는 걸로, 쭉 보는 걸로, 쭉. 와, 참 대단합니다. 아무튼 쭉 더 보면 분명히 있어요. 오, 오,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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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여기 4구하고 여기 3구, 4구, 3구, 4구, 이렇게 온전한 거 4구. 와, 이건 뭐예요? 요거 3구. 이야, 미친다, 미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세상에, 이거는 말도 안 돼. 49, 39, 49와 39 되겠습니다. 49, 39. 아, 이야, 미친다, 미쳐. 그러면 두 채, 세 채, 네 채, 네 채를 받고 이렇게 두구, 이렇게 3구, 이렇게 4구, 이렇게 있습니다. 와, 미쳐요. 진짜 대단해요, 대단해. 와, 그러면 더 보고요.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거야, 와. 이야, 이거 미치겠다, 미치겠어. 와, 오늘 뭐, 어? 여기, 여기, 여기 3구. 3구. 그럼 다섯 채. 다섯 채인데. 아, 이거는 햇볕에 직접 노출됐네요, 이거는. 와. 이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야, 이거 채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어요. 와, 다섯 채. 하나, 둘, 셋, 넷, 다섯 채. 와, 이거 미친다, 미쳐.
이야, 그러면 채심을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잘못하다간 이거 내려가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은 핸드폰을 끄고 채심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